옛날 이탈리아의 어느 마을에 자식도 없이 인형을 만들며 살아가는 제페토라는 할아버지가 있었습니다. 어느 날 제페토 할아버지는 나무를 깎아 인형극에 쓸 사내 아이 인형을 만들었습니다. 그랬더니 그 인형이 입을 열어 말을 했습니다.
아버지.
아니, 인형이 말을 하다니! 제페토 할아버지는 소스라치게 놀랐습니다. 그렇지 않아도 자식이 없어 쓸쓸했는데 잘 됐군. 제페토 할아버지는 그 나무 인형에게 피노키오라는 이름을 지어주고 친자식처럼 정성껏 키우기로 했습니다. 신기하게도 피노키오는 팔다리에 실을 매어 잡아당기는 것도 아닌데 혼자서 걷기도 하고 팔을 들었다 내렸다 하는 것이었습니다. 제페토 할아버지는 피노키오를 어떻게 키울까 한참 생각했습니다. 어느 날 할아버지가 피노키오에게 말했습니다. 피노키오야, 착한 아이가 되려면 학교에 가서 공부를 해야 한다. 알겠니? 그러나 피노키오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싫어요. 나는 하루 종일 뛰어노는 게 좋아요.
피노키오는 말을 듣지 않고 밖으로 뛰어나갔습니다. 그러더니 과일 가게에 뛰어들어가 과일 바구니를 쏟고 소란을 피웠습니다. 이 소식을 듣고 경찰관 아저씨가 제페토 할아버지를 잡으러 왔습니다. 아이가 이런 못된 짓을 한 건 영감이 버릇을 잘못 들였기 때문이요. 아이 대신 당신이 벌을 받아야 하오. 아이고, 잘못했습니다. 용서해 주십시오. 제페토 할아버지가 용서를 빌었으나 소용이 없었습니다. 경찰관 아저씨는 제페토 할아버지를 경찰서에 끌고 가서 유치장에 가두었습니다. 그것을 보고 피노키오는 손뼉을 쳤습니다.
와, 이제 학교 안 가도 된다. 신난다.
피노키오는 실컷 놀다가 밤이 돼서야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마침 비가 와서 옷이 흠뻑 젖었습니다. 피노키오는 춥기도 하고 배도 고파 갑자기 처량해졌습니다.
아, 배고파. 뭐 먹을 것 좀 없나?
피노키오는 온 집을 뒤졌으나 빵 조각 하나도 눈에 띄지 않았습니다.
에이, 아무것도 없잖아.
밤이 깊어지자 점점 추워져서 몸이 부들부들 떨렸습니다. 참다 못한 피노키오는 난로에 불을 지피고 몸을 녹였습니다. 그러다가 깜빡 잠든 사이에 발에 불이 옮겨 붙었습니다.
아, 뜨거워.
피노키오는 깜짝 놀라 펄쩍 뛰었습니다. 그런데 다리가 불에 타버렸기 때문에 의자에서 나동고라지고 말았습니다.
다리가 없으니 이제는 걷지도 못하게 됐구나.
피노키오가 걱정을 하고 있을 때 제페토 할아버지가 돌아왔습니다. 제페토 할아버지는 깜짝 놀라며 피노키오를 안아 일으켰습니다. 착한 아이가 되고 학교에 가겠다면 이 다리를 고쳐주마.
네, 착한 아이가 될게요. 학교도 가고요.
피노키오는 선뜻 대답하였습니다. 제페토 할아버지는 당장 피노키오의 새 다리를 만들었습니다. 자, 이 다리로 갈아 끼우자. 제페토 할아버지는 타다 남은 다리를 빼고 새 다리를 끼워 주었습니다. 피노키오가 아침 식사를 하고 있는 동안 제페토 할아버지는 입고 있던 양복 저고리를 팔아 책을 사가지고 왔습니다. 피노키오야, 오늘부터 학교에 가서 이 책으로 공부해야 한다.
네, 알았습니다. 아버지, 고맙습니다. 열심히 공부할게요.
피노키오는 양복 저고리까지 팔아서 책을 사준 제페토 할아버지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렸습니다.
다녀오겠습니다.
피노키오는 인사를 하고 학교를 향해 힘차게 걸어갔습니다. 그런데 학교 가는 도중에 어디선가 즐거운 음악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피노키오는 자기도 모르게 음악 소리를 따라가 보았습니다. 천막 극장에서 인형극을 하고 있었습니다.
우와, 인형극을 하는구나. 재밌겠는걸?
피노키오는 인형극이 몹시 보고 싶었습니다. 망설이던 피노키오는 마침내 제페토 할아버지가 사준 책을 팔아 그 돈으로 표를 사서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무대에서는 인형극이 한창이었습니다. 피노키오는 넋을 잃고 구경하다가 저도 모르게 무대로 뛰어올라가 함께 춤을 추기 시작했습니다.
와, 잘한다, 잘해. 손님들이 손뼉을 치며 좋아했습니다. 그런데 인형을 움직이는 실이 엉켜서 인형극이 엉망이 되고 말았습니다. 극장 주인은 화가 머리끝까지 났습니다.
아빠, 이거 다 내가.
야, 이 녀석아! 불 속에 쳐넣어버릴 테다!
죄송합니다, 아저씨. 하지만 제가 불에 타버린다면 아버지가 몹시 슬퍼하실 거예요.
그리고 피노키오는 그동안의 사정 이야기를 했습니다. 너에게 그런 좋은 아버지가 계셨구나. 극장 주인은 피노키오에게 그 말을 주면서 친절하게 말했습니다. 이 돈으로 아버지께 옷을 사다 드려라. 그리고 아버지 돈으로는 책을 사서, 그리고 나머지 돈으로는 책을 사서 열심히 공부하길 바란다. 아저씨 고맙습니다. 피노키오는 인사를 하고 집으로 향했습니다. 그런데 극장 주인이 피노키오에게 금화를 주는 것을 여우와 고양이가 보았지요. 무슨 수를 써서라도 저 금화를 우리 손에 넣어야 해. 여우와 고양이는 피노키오를 속여서 금화를 빼앗을 궁리를 했습니다. 지름길로 해서 피노키오를 앞지른 여우와 고양이가 도중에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여우가 피노키오에게 다가가 친절하게 말을 붙였습니다. 안녕, 피노키오야. 네가 가지고 있는 금화를 빌려서 아버지를 기쁘게 해드리고 싶지 않니? 피노키오는 귀가 솔깃했습니다.
어떻게 하면 되지?
이번에는 고양이가 나섰습니다. 이상한 숲에 가서 금화를 묻어두는 거야. 그러면 금화가 열리는 나무가 자라 금화가 주렁주렁 열린단다. 피노키오는 이 말을 고지 듣고 여우와 고양이를 따라갔습니다. 드디어 이상한 숲에 도착했습니다. 피노키오는 여우와 고양이가 시키는 대로 금화를 땅에 묻었습니다. 피노키오, 수고했다. 이제 한숨 자거라. 자고 일어나면 금화가 주렁주렁 달려있을 거야. 피노키오는 속임수라는 것도 모르고 여우의 말대로 나무 밑에서 낮잠을 잤습니다. 피노키오가 잠들었다. 이때다. 여우와 고양이는 재빨리 금화를 파냈습니다. 그런 다음 피노키오를 꽁꽁 묶어 나무에 매달았습니다. 피노키오는 비로소 속은 것을 깨달았으나 여우와 고양이는 재빨리 어디론가 도망쳐 버렸습니다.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나무에 대롱대롱 매달린 채 피노키오가 소리쳤습니다. 이 광경을 보고 아름다운 여신이 매에게 명령했습니다. 피노키오를 구해줘라. 그러자 매는 피노키오를 구해가지고 왔습니다. 여신은 피노키오를 침대 위에 누이고 친절하게 간호를 해 주었습니다.
여신님, 정말 고맙습니다.
피노키오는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했습니다. 이 약을 마시고 기운을 차려서 집으로 돌아가거라. 여신이 약을 주었습니다. 피노키오는 상을 찌그렸습니다.
그거 쓴 약이지요?
물론이지. 좋은 약은 쓴 법이니까. 하지만 아주 잘 듣는단다.
싫어요. 쓴 약은 먹기 싫어요.
먹지 않으면 죽는데도 싫어?
쓴 약을 먹기 싫으니 차라리 죽는 게 나아요.
피노키오는 끝내 고집을 부렸습니다. 그러자 여신은 화를 냈습니다. 이런 못된 녀석이 있나? 어서 관을 가져오너라. 그 말이 떨어지게 무섭게 토끼들이 관을 메고 들어왔습니다. 피노키오는 놀라서 벌떡 일어났습니다.
웬 간이에요?
이제 곧 죽을 당신을 넣을 관이에요. 토끼가 말했습니다. 피노키오는 깜짝 놀랐습니다.
써도 먹겠어요. 어서 약을 주세요.
피노키오는 약을 받아 꿀꺽꿀꺽 마셨습니다. 기운을 차린 피노키오에게 여신이 물었습니다. 너는 왜 학교에 가지 않았니?
학교에 가는 길에 굶주린 아이를 만났어요. 그래서 책을 팔아 빵을 사줬어요. 책이 없으니 학교에 갈 수 없었어요.
피노키오는 능청스럽게 거짓말을 했습니다. 그러자 갑자기 피노키오의 코가 길어지기 시작했습니다.
내 코가 자꾸 길어져요.
깜짝 놀란 피노키오가 소리쳤습니다. 피노키오, 거짓말을 하니까 코가 점점 길어지는 거란다.
잘못했어요. 다시는 거짓말 안 할게요.
피노키오는 진심으로 잘못을 뉘우치고 용서를 빌었습니다. 피노키오가 잘못을 깨달은 것이 기쁜 듯 여신은 크게 웃었습니다. 아하하하, 이젠 착한 아이가 되어야 한다, 딱따구리야. 피노키오의 코를 고쳐주어라. 그러자 딱따구리가 날아와 피노키오의 길어진 코를 쪼아 전처럼 해주었습니다.
이제 곧장 집으로 가서 아버지를 안심시켜 드려라. 그리고 학교에 가서 공부도 열심히 하고.
알겠습니다, 여신님.
피노키오는 여신에게 작별 인사를 하고 집으로 달려갔습니다. 그런데 집 가까이 이르렀을 때 마차 한 대가 길가에 세워져 있는 것이 눈에 띄었습니다. 자, 놀이의 나라로 가는 마차입니다. 곧 출발합니다. 공부하기 싫은 사람은 어서 타십시오. 마부가 소리쳐 놀이의 나라로 갈 손님을 부르고 있었습니다. 피노키오는 여신과의 약속을 잊어버리고 마차를 타고 놀이의 나라로 갔습니다. 놀이의 나라에서는 날마다 맛있는 음식을 먹고 신나게 놀기만 했습니다. 어느 날 피노키오는 우연히 물에 비친 자기 얼굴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이게 어떻게 된 거지? 내 귀가 당나귀 귀로 돼버렸어.
주위를 둘러보니 다른 아이들은 몸뚱이까지 당나귀로 변해 있었습니다. 조금 지나자 피노키오도 당나귀가 되었습니다. 나중에는 목소리까지 당나귀 소리로 변했습니다. 힝! 당나귀가 된 피노키오는 다른 아이들과 함께 서커스단에 팔려갔습니다. 피노키오는 여신과의 약속을 어겼기 때문에 벌을 받는 것입니다. 그 후로 피노키오는 매일 채찍으로 얻어맞으면서 재주 부리는 연습을 해야 하는 가엾은 신세가 되었습니다. 후회를 해도 이미 때는 늦었습니다. 어느 날 피노키오는 불붙은 굴렁쇠를 빠져나가는 재주를 부리다가 다리가 부러졌습니다. 다리가 부러진 당나귀는 아무 쓸모가 없다. 저 녀석을 버리고 오너라. 서커스 단장이 명령했습니다. 사람들은 당나귀가 된 피노키오를 바다에 던져버렸습니다. 피노키오는 바닷속으로 가라앉기 시작했습니다. 물고기들이 몰려와서 당나귀의 몸을 마구 뜯어먹었습니다. 그러자 안에서 피노키오가 나왔습니다. 피노키오는 물 위로 떠오르려고 발버둥 쳤습니다. 이때 어마어마하게 큰 식인상어가 나타나 큰 입을 벌려 피노키오를 꿀꺽 삼키고 말았습니다.
으아.
피노키오는 너무 놀라 정신을 잃었습니다. 피노키오가 눈을 떠보니 캄캄한 상어의 뱃속이었습니다. 밖으로 나오려고 애썼지만 소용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저쪽에 불빛이 보였습니다. 피노키오는 힘이 솟았습니다. 빛을 따라간 피노키오는 깜짝 놀랐습니다. 뜻밖에도 제페토 할아버지가 앉아 있었습니다.
아버지.
피노키오! 피노키오와 제페토 할아버지는 서로 얼싸안고 기뻐했습니다. 제페토 할아버지는 피노키오를 찾으러 바다에 나왔다가 상어에게 잡아먹혔던 것입니다.
아버지, 그동안 말썽만 피워서 죄송해요. 용서해주세요.
오냐, 오냐, 난 너를 만나서 기쁠 따름이다. 제페토 할아버지는 피노키오의 등을 다정하게 두드려 주었습니다.
아버지, 빨리 여기서 빠져나가요.
나는 병이 들어서 도망칠 수가 없다. 어서 너나 빠져나가거라.
아니에요, 아버지. 제 등에 업히세요.
두 사람은 상어가 낮잠을 자고 있는 틈을 타서 상어 뱃속에서 무사히 빠져나왔습니다. 피노키오는 제페토 할아버지를 업고 열심히 헤엄쳐서 육지에 다다랐습니다. 휴, 이제 살았다. 힘들었지, 피노키오. 피노키오는 제페토 할아버지를 가까운 오두막집에서 쉬게 하고 간호하면서 틈틈이 밭에 나가 일을 했습니다. 이제야 피노키오는 진짜로 마음을 바로잡았습니다. 제페토 할아버지는 곧 건강을 회복했습니다. 그래서 피노키오와 제페토 할아버지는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피노키오야, 네 덕분에 살아났다. 정말 고맙다. 아니에요, 아버지. 이제부터는 아버지께 걱정 끼치지 않을게요. 이때 여신이 나타났습니다. 피노키오, 착한 아이가 되었구나. 여신은 피노키오를 진짜 사내 아이로 만들어 주었습니다.
어? 내가 진짜 사람이 되었네.
피노키오와 제페토 할아버지는 뭐라고 말할 수 없이 기뻐했답니다. 끝.